진달래 꽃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영변의 약산 진달래 꽃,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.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. 순이야, 온 산이 붉다. 붉은 건 노을 탓이다. 아니다. 온 산이 탄다. 타는 건 진달래 탓이다. 온 산이 붉다. 붉은 건 노을 탓이 아니듯 온 산이 탄다. 타는 게 어디 또한 진달래 탓 꽃잎이야. 그 꽃잎 다 입에 넣어주던 순이 생각 때문이다. 두견아 붉게 핀 언덕에서 두견이 설게 운다. 내 가슴도 운다.